안녕하세요, Soul Brush입니다. 오늘은 아직 출시 안 한 레진 프린터인 일레구 새턴을 개봉해보고 지금 사용 중인 포톤S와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예약 구매로 전세계 이백 대 한정 구매의 경쟁률을 뚫고 구매에 성공했습니다. 아마 제가 우리나라의 최초 아닐까요? 저 말고도 일 차 예약 구매 성공하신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저도 궁금하네요. 요즘 뒷광고 때문에 문제가 많던데 오늘 리뷰할 두 프린트는 모두 제 돈으로 구매하였습니다. 한국 직배송이 없어서 미국 배대지를 통하여 먼 길을 돌아서 왔네요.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음. 오, 이 아크릴이 깨질까봐 걱정했는데 완충제가 두껍게 와서 안 깨지고 잘 온 것 같아요. 이건 설명서, 그리고 이거는 추가 필름도 넣어줬네요. 이거는 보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구성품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우와, 그러니까 이렇게 마스크 두 개랑 비커랑 그 다음에 장갑. 어, 이거는 뭐지? 이거는 이렇게 유에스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이건 뭐지? 헉! 미국에서 온 플러그라서 이거, 어, 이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컴퓨터에서 뽑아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댑터. 네. 네.
어, 육각 렌치도 있고 나사 같은 것도 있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아, 아, 니퍼? 니퍼도 있고, 이거는 거름종인 것 같아요. 이렇게 거름종이도 넉넉하게 주셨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wrapping paper도 있고, 또 뭐죠? 음, 보증서인가 해서 봤더니 여기 보면 다음에 살 때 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고 하네요. 뭐야, 또 사라는 거야? 나 돈 없는데? 음, 아무튼 멋진 카드. <laughs> 이거를 제가 아름답게 꺼낼 수 있을까요? 어, 으! 안 돼. 진짜 네. 너무 더워. 오! 그전보다 훨씬 크고 예쁜 것 같은데? 보셨죠? 여자인 저도 꺼내서 들 수 있답니다. 고작 십이 킬로그램밖에 안 해요. 솜털 같은 비닐을 올려줍니다. 솜털이 조금 후! 그리고 랩으로 또 쌓여있네요. 자, 이제 이쁜 빨간색 케이스를 짜잔! 또 이렇게 안에도 비닐로 포장되어 있네요. 비닐을 조심스럽게, 아씨, 아, 욕, 욕할 뻔했네. 아, 조심스럽게, 조심성 있게 뜯어서 올려줍니다.
와, 안에도 이렇게 튼튼하게 완충제를 넣어서 잘 왔네요. 자, 이것도 짜잔! 우와, 엄청 큰 build plate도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짜잔! 이렇게. 짜잔. 자, 포톤 S. 제가 그 전에 계속 썼던, 먼지가 그대로네요. 썼던, 썼던 포톤 S입니다. 그, 갑자기 정리 좀. 자, 이제 레진 프린트를 만질 거니까 장갑을 꼭 껴주세요. 장갑을 이렇게 끼고 마스크도 꼭 해주세요. 자, 뚜껑을 열어서 짜잔. 아까 거랑 비교하면 엄청 크죠? 무게도 훨씬 무겁고 커요. 그럼 일레구 새턴과 포톤S의 build plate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둘 다 무광 알루미늄 재질. 일레구 새턴은 면이 sand blasting해서 꺼끌꺼끌해요. 근데 포톤S는 그렇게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둘 다 linear rail이 포톤처럼 두 개씩 있어서 올라갈 때 안정성이 좋을 듯 해요. wobble이 덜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일레구 새턴은 전부 메탈 재질로 돼 있어요. 그리고 포톤S는 케이스가 플라스틱 소재로 바뀌어서 조금 아쉬운 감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동할 때는 가벼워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레진 탱크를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포톤S는 레진 탱크가 이렇게 잘 빠져나와요. 그 다음 일레구 새턴 나사를 음, 포톤 S보다 나사를 많이 풀어야지 좀 잘 빠지는 것 같아요. 포톤 S는 한 이 정도만 풀어도 사실 잘 빠져요. Elegoo Saturn은 이렇게 나사가 전부 다 다 풀려야지 맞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나사를 돌려야지 빠질 수 있답니다. 대신 Elegoo Saturn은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들 때 편한 것 같아요. 포톤 S는 이렇게 손잡이가 없어서 이렇게 옆으로 들어야 돼요. 그런 부분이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Elegoo Saturn의 베젤이 조금 더 얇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포톤 S는 이렇게 뭔가 받쳐주는 게 없어서 필름이 바닥이랑 닿이는 것 같아요. 이쪽이 좀 더 튀어나와서 양쪽 다 필름이 바닥에 안 닿이게끔 도와주는 것 같아요. 아까 그 바닥에 닿이는 나사가 프린터에 올라가면 여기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터치 패널, 왼쪽 옆으로 돌리면 유에스비 꽂는 부분, 본체를 뒤로 돌리면 이렇게 팬 두 개, 그 다음에 랜선을 꽂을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전원 스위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바닥에 보면 고무로 돼 있어요. 옛날에는 베타 테스트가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좀 고무가 좀 안정적이게 잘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Elegoo Saturn은 이렇게 사방이 투명해가지고 잘 보기가 쉬운 것 같고요. 포톤 S는 이렇게 열어야 돼서 개방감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Elegoo Saturn은 그리고 출력물을 꺼낼 때 이렇게 열어가지고 출력물을 접근을 어디서 해도 잘 꺼낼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장점인 것 같고, 그치만 이거를 열어서 계속 어딘가에 놔둬야 된다는 불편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Saturn 전원을 넣어보기에 앞서 스펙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일단 Saturn과 PhotonS 스펙을 비교해보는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시스템은 Saturn은 이엘 쓰리디, 포톤S는 PhotonS를 사용하고 있네요.
출력 방식은 둘 다 msla 방식입니다. 프린트 크기는 Saturn이 이십팔, 이십사, 사십사 점 육 센티미터, 포톤S는 이십삼, 이십, 사십 센티미터네요. 프린트 자체 크기는 Saturn이 약간 더 큰 것 같습니다. 출력물의 크기는 Saturn이 가로 세로 백구십이, 백이십, 높이는 이백 밀리미터입니다. 포톤S는 가로 세로 백십오, 육십오, 높이가 백육십오 밀리미터네요. 확실히 Saturn 출력 사이즈가 큽니다. 중요한 디스플레이. Saturn은 팔 점 구 인치 Monochrome 포케이 엘씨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색 액정이라 자외선이 더 잘 통과한다고 하네요. 덕분에 프린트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포톤S는 오 점 오 인치 투 케이 엘씨디를 사용합니다. 정밀한 출력을 위해서는 엑스와이 해상도가 중요한데요. Saturn은 영 점 영오 밀리미터, 포톤은 영 점 영사칠 밀리미터입니다. Saturn이 포케이지만 액정 크기가 커져서 결국은 비슷한 해상도를 보이네요. Z축 정확도는 같습니다. 출력 가능한 레이어 두께도 비슷하네요. Saturn은 Monochrome 엘씨디라 확실히 포톤S보다 빠릅니다. 일 점 오 배 빠르네요. 가격은 Saturn이 정가 오백 달러로 출시되면 배송료, 관세가 추가로 들어가겠네요. 포톤S는 삼백육십 달러 기준으로 할인하는 판매자에게 구매 시 삼백 달러 초반까지 구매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배송료는 무료, 관세가 추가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스펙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요즘 포케이 Monochrome 엘씨디에 관한 이슈가 있습니다. 네이버 오픈크리에이터 카페의 나무소리님이 작성하신 게시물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포케이 Monochrome 엘씨디의 해상도인 삼팔사공 이일육공에서 한쪽 방향 해상도를 삼분의 일로 제어해 삼팔사공 칠이공으로 출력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Saturn 엘씨디의 해상도는 삼팔사공 이천사백이 아니라 삼팔사공 팔백이 되어버리는 걸까요? Chitubox 세팅에 가보면 소프트웨어적으로 그 부분을 커버하려는 건지 부가 기능이 있습니다. 사실 완성된 출력물의 퀄리티를 보면 X축, Y축에 따라 퀄리티가 떨어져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현미경으로 보는 미세한 차이라서 그런 거겠죠?
마음이 찜찜한 건 사실이지만 정식 출시 가격 오백 달러라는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을 가진 레진 프린터라면 가성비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구매 결정은 개인의 선택이므로 엘씨디 관련 이슈도 함께 고려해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뺏기면 안 되는 것 같고요. 이쪽에만 잘 해서 벗겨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뒤에 있는 전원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버튼 세팅은 간단하고 깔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를 나사를 풀었더니 이렇게 잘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leveling paper를 이 사이에 넣고 간단하게 홈 버튼을 누르면 leveling이 편하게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판을 손으로 눌려주고 이렇게 조여주면 끝이에요. 이제 레진을 부을 거기 때문에 환기를 시키기 위해서 창문 환기를 해주러 갑니다. 문을 열어주세요. 나비야! 밥 먹어! 나비야! 시골 나비는 이 소리를 들려줘야지 와요. 나비야! 밥이 왔어!
예전에 길고양이 밥 줬던 영상입니다. 사 개월 만에 시골 작업실 와서 그런지 나비가 안 오네요. 흐흐흐. 꼭 저 알루미늄 밥통에 밥알이 떨어지는 소리를 듣고 찾아오던 아이인데 보고 싶네요.
레진을 흔들어 줍니다. 레진을 할 때는 일단 장갑을 끼고 그 다음에 마스크를 하고 그 다음에 환기를 꼭 해주세요. 몸에 해로우니까요. 이렇게 레진을 살짝 흔들어주고 그다음에 뚜껑을 열어줍니다. 아, 열어! 열어! 와!
야, 야, 하게 열어줍니다. 술 한잔 하세요. 자, 포톤S 한 잔 따라 드릴게요. 콸콸콸. 막걸리 같은 레진을 부어줍니다. 세턴은 좀 커가지고 거하게 레진 막걸리를 가득 채워줍니다. 술통이 크군요. 이제 같은 샘플을 뽑아보겠습니다. 이게 거기 누르고 얘도 들어가네요. 한 네 시간 정도 걸린다 하더라고요. 둘 다 소리는 조용한 것 같아요. 밥 먹고 왔는데 세턴은 세 시간 삼십오 분 만에 벌써 출력물이 완성돼서 끝났고요. 포톤S는 아직까지 출력 중이네요. 음, 한 삼십 분? 이십오 분 더 남았다고 하네요. 그러면 총 한 시간 차이. 한 시간 차이면 엄청나게 많이 차이 나죠? 엄청 고급스럽게 섬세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세턴, 포톤. 일단 세턴의 글자가 이렇게 아주 뚜렷하게 잘 나왔어요. 필름이 새 거라서 그런지 글자가 아주 양각이 더 도드라지게 나왔어요. 세턴의 요 위에 부분에 깨알 같은 글자도 아주 뚜렷하게 잘 나왔어요. 제 실제 눈에는 잘 보이진 않는데 자세히 보니까 아주 잘 나왔어요. 이렇게 속에 나선형 계단이라 안에 이렇게 모양도 아주 섬세하게 부러지지 않고 잘 나왔어요. 안쪽에 보이죠? 이렇게 돌아가도
포톤도 역시나 잘 나왔어요. 잘 나왔는데 필름이 조금 썼던, 기존에 제가 계속 썼던 거라서 그런지 약간 양각이 조금 동글동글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잘 나왔어요. 이 안에 나선형 계단도 부러지지도 않고 섬세하게 잘 나왔어요. 포톤의 위에 작은 깨알 글자도 이렇게 잘 나오긴 했는데 새턴보다는 조금 두껍게 나왔어요. 노출이 조금 더 강했던 것 같아요.
포톤에서 최대 크기였던 슈가헤드를 불러와 봤습니다. 거의 세 개가 들어가네요. Saturn 최대 사이즈로 슈가헤드를 출력해보려고 합니다. 사이즈가 크니 서포트가 어마어마하네요. 짜잔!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게 나온 것 같아요. 레진이 많이 들지만 잘라서 다시 붙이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 기쁘네요. 앞으로 큰 작업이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포톤과 새턴의 비교를 해봤습니다. 두 프린터 다 좋은 프린터인 거는 틀림없는 것 같아요. 둘 다 출력물이 아주 잘 나왔어요. 새턴은 출력물 크기도 크고 그 다음에 출력하는 시간도 굉장히 빨라서 그저 포토보다는 그런 부분이 아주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써보고 장단점이 있으면 또 알려드릴게요. 빨리 출시가 돼서 다른 사람들도 많이 써봤으면 좋겠어요. 아까 전에 제가 준 뭐야?